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신프로입니다. 오늘 10월 12일 일요일입니다. 자, 일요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, 여러분들 주말 동안 이 트럼프가 중국의 현 관세에 더해서 100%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면서 거의 모든 자산 시장이 하락의 움직임 보여주었는데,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꼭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내일 우리 국장이 조금 영향을 받을 것인데, 여기에 대해서 이 유니온머티리얼 어떠한 움직임 보일지 제가 분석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10월 9일에 나온 기사 보시게 되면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의 날벼락이 나왔다. 반도체, 자동차, 방산 등의 영향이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, 이 중국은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고 미국은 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100% 추가하겠다라고 하는 대응이 나오면서 지금 미국과 중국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희토류는 반도체, 전기차, 무기 생산에 사용되는 대체 불가능한 핵심 자원인데, 이 중국이 희토류 1위 생산국입니다. 전 세계 생산량의 약 70%, 정제 능력의 90%를 점유해주고 있고, 한국의 중국산 희토류 수입 의존도는 거의 80%에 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가운데 이 고래들의 싸움에 우리 새우등이 터지기 직전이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리스크가 지금 계속해서 발생을 해 줄 텐데, 이러한 리스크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. 이 유니온 머티리얼은 페라이트 마그네트라는 사업을 하는데, 자동차 전장용 및 가정용 모터 또는 컴프레셔의 소재로서 부품 산업 발전을 위해 필수적인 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 페라이트 마그넷이라는 것이 바로 이 희토류 자석의 대체제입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기술적인 검증이 완료된 상태이면서 특히 지금 현대차 그룹 등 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희토류 없는 모터 개발에 나서면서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 여기에 대한 수요가 계속 확대될 전망입니다. 자, 그리고 유니온머티리얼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된 이 하락의 움직임 있죠. 이 하락의 움직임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? 상승으로 바꾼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중국의 희토류 수출 규제에 대한 이런 조치가 발표되면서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 30%의 상한가를 쳤다. 이 희토류 수출 규제에 대한 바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유니온 머티리얼이다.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이 유니온머티리얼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유니온머티리얼 일봉상 RSI 상승 divergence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유니온머티리얼 재료도 좋게 나왔고, 그리고 차트도 지금 상승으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꼭 대응해 주시고 확인해 주셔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제 관점은 지금 이 하락의 움직임 끝내주고 곧 상승의 움직임으로 움직임 바꾸겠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위쪽에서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여기 매물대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. 거의 2,400원 부근에서 이 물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, 자, 여기에 대해서 지금 대응을 꼭 해 주셔야 되고, 지금 가격대가 1,700원 부근인데 이 볼린저 밴드 확장의 움직임 나와 주었고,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 240일 이평에서 살짝 저항 맞을 수도 있습니다. 240일 이평 이 위치가 그 전에 지지를 해 주었었던 이 매물대죠. 이 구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부딪히고 내려왔다가 이 돌파하는 움직임을 여러분들 확인을 잘 해 주셔야겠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의 희토류 규제에 대한 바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, 지금 미국이 사실 미국은 아니죠. 거의 트럼프죠. 이 트럼프 한마디에 지금 자산시장이 막 요동치고 난리가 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말이 정말 중요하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지금 미국이 중국과 무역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다면 제가 해드리는 대응들 꼭 받아가시고, 여러분들이 물리신 종목 있으시다면 여기 저희 채널 있죠. 개미들의 주식노트 저희 채널에서 이 썸네일이 제 영상입니다. 여기 들어가 보시면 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 있거든요. 자, 여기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폼이 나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물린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한 진단해 드릴 테니까 여기 보유 종목 진단 눌러주시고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시고, 이 성함과 연락처 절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물리신 종목들 진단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작성해 주셔가지고 제출까지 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평단가 그리고 물린 종목에 대해서 이러한 대응해 드릴 테니까 제가 해드리는 대응들 꼭 받아가셔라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유니온머티리얼 월봉 차트인데요. 저는 이러한 차트가 반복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전에 이러한 움직임 나왔었던 유니온 머티리얼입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하락의 움직임 나와 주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도 그 전과 거의 비슷하게 움직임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러한 반등의 움직임 나와 주었었죠. 그래서 지금 반등의 움직임 시작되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확인을 꼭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유니온머티리얼 종목별 투자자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외인들과 기타 법인, 내외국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아주 좋은 그러한 종목인데 지금 이 중국의 규제에 대해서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. 그리고 중국의 이번 희토류 규제 조치는 시행일이 2025년 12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월 말에 경주에서 에이펙이 열립니다. 여기에서 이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, 이 처음에는 트럼프가 중국 시진핑 만날 것도 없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었다가 다시 한 번 더 만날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말했기 때문에 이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 협상 카드를 확보하는 조치다라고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유니온 머티리얼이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고, 이 미중 정상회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나머지 우리 기술주들 그리고 빅테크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우리 국내 대기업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아주 중요한 그러한 자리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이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해서 지금 신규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, 이러한 분들 제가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. 유니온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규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러한 가격대들 밝히지 않는 이유가 다른 주식 유튜버가 제 영상 참고해서 이러한 매수 타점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급 불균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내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않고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유니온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유니온머티리얼 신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, 바로 세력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개미들이 이 세력들한테 계속 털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셔가지고 세력과 같이 수익 한번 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, 자, 이 세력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저항이 나왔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이 바로 세력주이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23%의 아주 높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내는 종목이 있고, 이 세력주처럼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종목과 장기 종목 나눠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나눠주시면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세력주들 꼭 다 받아가시고요. 이 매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잃지 않는 매매 하시는 것이다. 이렇게 좀 강조를 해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 세력주인데 2,000원에서 32,000원까지 900% 이상 상승이 나와준 종목입니다. 자, 여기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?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거 계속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테스트했었는데 이 테스트한 자리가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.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. 자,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? 010-7273-8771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세력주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로 아주 큰 수익률 올려보셔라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도 100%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이렇게 PDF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 페이지 수가 139페이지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 자료집 꼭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 보시게 되면 이런 보조지표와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론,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머리에 차츰차츰 입력해 주시면 차트에 대입하시면서 돈 벌어 가실 수 있다. 자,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립니다. 차트 분석 100% 맞는 게 아니고 절대 맹신은 금물을 하지만 차트는 과거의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차트의 움직임 미래에도 나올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눈에 익히시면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거다. 이렇게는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말, 차트를 알면 추세 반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던 추세를 언제쯤 저점 나오고 여기에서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기본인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. 이 바닥을 계속 뚫지 못하는 요 부분을 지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고, 이 천장을 뚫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저항이라고 말하고 있는데, 이 저항 부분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 매물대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이동평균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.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. 제가 준비한 자료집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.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셔라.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다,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요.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7273-8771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100% 무료입니다. 여러분들 기초를 아셔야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자료집 받아가셔서 공부해 주셔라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분명히 지금 상승의 추세 시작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말 열심히 분석해 드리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유니온머티리얼 어떻게 움직일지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주시고 저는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